세균왕국으로 돌아간 캔디팡 자, 오늘의 신메뉴입니다 먹방식 잘 먹었습니다 채, 채소잖아 채소 말고 다른 음식은 없는 거야? 캔디팡 너 설마 음식 투정을 하려는 거야? 이건 달콤하지 도 않고 맛있지도 않잖아. 아그리 음식은 달콤하지 않지만 건강엔 좋아. 맞아. <laughs> 건강이 최고. 음. 어, 그래도 좀더 맛있었으면 좋겠지만. 그럼 내가 한번 요리해볼까? 좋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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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응? 이 음식 이름이 뭐야 응? 달콤 도넛이라고 해 아, 달콤, 달콤 도넛, 도넛? 우와 음 맛있겠다. 맛있겠다 하지만 얘들아 설탕을 너무 많이 먹으면 몸에 안 좋아 그래도 이건 엄청 맛있어 보이잖아 한번 먹어볼까 음 우와 진짜 맛있다 나도 음 먹어볼게 음 어? 음 나, 나, 남자 판너뭐 어? 하는 거냐 <laughs> 싱싱 마을을 정복한 에이? 특별한 물질을 연구 중이었습니다 이건 설탕보다 열 배의 단맛이 나는 세균 설탕입니다 그 떠위 설탕으로 대체 뭘 하겠다는 거야 <laughs> 이걸 한번 보시죠 요즘 싱싱 마을 녀석들은 달콤한 설탕 맛에 빠져있습니다. 설탕을 많이 먹게 되면 자꾸 짜증이 나고 공격적인 성격으로 변하지 않습니까? 에이, 그, 그, 그래서 그게 어떠는 거야? 제가 개발한 세균 설탕을 몰래 음식에 뿌린 다음 싱싱마을 녀석들이 그걸 먹게 된다면 싱싱마을의 평화도 끝이라는 얘기죠? 음, <laughs> 어, 어, 이거 생각만 해도 아주 흥미진진한데? <laughs> 이+ 파일을 맛보고 나면 맛없는 채소 음식 따윈 생각도 안날 거야 아, 맛있겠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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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누구 있어요>? <웃음> <웃음> 방금 무슨 소리가 들린 것 같았는데. 아닌가? 아 바람이었나 보구나. 자 <laughs> 모두 맛있게 먹어. 잘 먹겠습니다. <laughs> <laughs> 설탕파 진짜 맛있지 뭐니? 으악! 새로! 너 때문에 크림이 비었잖아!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닌데 뭘 그렇게까지 화를 내니? 에이, 뭐라고? 으 어, 이게 뭐니? 아이고, 미안 손이 미끄러졌네? 초코기나 일부러 그런 거지? 아닌데? 뭘 그렇게까지 화를 내니? 으이바닥파닥좀 조용히 좀 해! 시끄럽지 뭐니? 아, 뭐라고? 보자! 음, 음, 아너 음. 진짜 음, 아, 아, 음, 좋아! 어디 한번 음. 해보자! 음, 이지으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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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안 둬! 소망입니다 으으으읍 으으읍읍 으으읍 누, 읍읍읍읍읍읍 누, 읍읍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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다들 갑자기 왜 그렇게 다툰 거야? 혹시 이 파이에 어? 문제가 있는 거아니야 뭐? 어, 내 파이가 어때서? 어, 아. 흥! 그러고 보니 파이를 먹은 다음에 괜히 화가 난것 같기도 하고. 으! 난 지금도 막 짜증이 나! 어? 뭐야? 지, 금 너희 날 의심하는 거야? 코코몽, 넌날 믿지? 난 캔디팡 널 믿지 말 아, 그러지 말고 건강 레이더로 파일을 살펴보는 건 어때 좋아 응. 내 파일 어, 아무 문제없는 게 확실하니까 와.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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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파이 위에 뿌린 설탕이 친구들한테 나쁜 영향을 준것 같아 뭐 어, 그게 무슨 소리야 그럴 리가 없어 캔디팡 음. 끝까지 거짓말할 거야 음. 이거 다 음. 네가 꾸며주시지 이제 뭘사 그렇게 좋아해 놓고서 아! <laughs> 세균 왕국에 살던 시절이 그립다. 더러운 공기, 세균 가득한 음식들. 거기서 내 설탕 음식은 인기 만점이었는데. <laughs> 이제 어? 깨달은 거냐? 미생 <laughs> <세균> 생님. <laughs> 네가 있을 곳은 세균 왕국뿐이라는 걸. <laughs> 캔디팝 이제라도 세균왕국으로 돌아오는 건 어때? 어, 하지만... 망설일 걸 없어! 널 의심했던 싱싱마 녀석들을 혼내주고 나와 함께 세균왕국을 만들자고! 어? 어, 어, 어? 어? 빨해 치료! 음, 네, 세균님 나+ 나봐 어서 친구들한테 알려야겠다 얘들아 이제 그만 좀 싸워. 비밀 음식 찾으러 가야지. 걱정 마, 쿠쿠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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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니까 핸드폰! 정말이야? 비밀 음식은 어? 바로 우유야. 어? 우유를 마으면 설탕 때문에 난폭해진 친구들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올 거야. <laughs> 어, 근데 아직 아롬이가 안 돌아왔는데 아까 너한테 사고한다고 어. 따라 나갔는데 못 만났어. 아롬이 벌써 비밀 음식이 있는 장소에서 기다리고 있지? 어. <laughs> <laughs> 우유 <우와. 우와. 웃음> 어, 핸드폰 왜 그래? <laughs> 이게 <이제> 뭐야, 펜지팡? 자네 딱 펜지팡, 제지팡 우린 널 믿었는데. <laughs> 날 믿었다고? 내 음식을 의심할 때 언제고? 펜지팡, 우리 속이다니. <laughs> 이제는 우리 친구가 아니야. <laughs> 네, 우리 말대로 당장 나가. 나도 더 이상 신식마을에서살 생각 없어. 신선한 공기도 싫고 맛없는 채소도 더 이상 먹고 싶지 않다고. 난 다시 세균왕국으로 돌아갈 거야. <laughs> 잘한다, 잘해, 캔디파. 꼬꼬머. 아로이아로 조금만 기다려. 곧 구해줄게. 코커머네 자신이나 걱정하지지. <laughs> 다 급한? 공격 준비. 너희가 그렇게 좋아하던 설탕이 듬뿍 담긴 파이 오늘 실컷 먹여주마. 안 되겠어. 야, 여보. Watch him 어? <laughs> 아, 그저 <그래? 웃음> 파이 엄청 달콤하고 맛있다고 하던데? 어, 저, 정말? <laughs> 하, 하, 하지만 세균킹님이… 걱정 마! 세균킹한테는 어. 네가 먹었다고 절대 말안 할게! 어? 정말? 고, 고마워, 아루미! <laughs> <laughs> 좋았어! <웃음>

음, 음! 반성! 음, 반성 안 해! 반성 못 해! 그럼 거기서 영원히 갇혀 있어야 할걸! <놀라> <놀라> <watch> 친구들, 설탕이 아무리 맛있고 달콤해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놀라> <놀라> 콧구멍이 좋아요! 아, 아그라 다른 거 없어 어. 물 말고 달고 맛있는 거 아무것도 안 들어간 물은 맛이 어. 없다고 어? 맞아 목이 마를 땐 물을 마셔야지 으이, 그래도, 그래도 맛이, 맛이 없잖아, 없잖아. 어. <웃음> <웃음> 달고 맛있는 게 먹고 싶단 말이지 그럼 내가 당장 만들어 주지. 어. 어. 세균게파세균팡팡 세균파파, 팡균팡파 세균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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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균세균파세균파파팡세균 <laughs> 음? 어, 어? 어? 이게, 이게 뭔데요? 치아가 썩고 배가 아프게 되는 달콤한 탄산음료 <laughs> 어? <laughs> 어? 아 <laughs> 에휴, <laughs> <laughs> 큰일 날 뻔했네 조심 좀하란 말... 이야 바로 발이 걸렸잖아 뭐야? 그그그그 어, 그, 그, 그게 어어야와내 자동 분석기 음. 아, 또 뭔가 나쁜 짓을 하러 온게 분명해 내 말이 맞지? 예 내가 잡고 있을 테니까 얼른 발을 빼. 어? 뭐? 아직 풀어주면 안 된다고. 아, 됐다. 좋았어 으아. 성공. <laughs> 잘하는데. 으아. 고장난 데는 없겠지? 어, 이, 이게 아니지.. 어, 그럼 난 어, 이만.. 어, <laughs> 어, <laughs> 어, 거기 서! 어, 어. <laughs> 다행히 고장난 데는 없네. <laughs> 어. 휴, 큰일 날 뻔했네. 어, 근데 코코몽이 왜날 구해준 거지? <웃음> 잘하는데 코코몽이 <laughs> 날 좋아해서! 아 어. <laughs> <laughs> 어, 감자빵이야 글쎄! 어, 어. <laughs> <laughs> 감자빵아 아까 미안해서 캔디팡! 너무 놀라는 바람에! <웃음> <웃음> 나 참! 감히 날 버리고 <웃음> 가? <웃음> 어? <웃음> 어? <웃음> 뭐야, 저걸 저기 갖다 놓으면 어떡해? 저러면 싱싱 <laughs> 리 <시침한> 녀석들이 의심을 <laughs> 할 거라고! 너 때문에 작전이 <laughs> 실패하게 생겼잖아! 그래, 맞아! 너 때문에 작전이 실패하게 생겼어! 이게 뭐니? <laughs> 코+ 코몽이 만들었나? 어? <목소리> 저기 파튼니 있어? 눌러보자 자이캔 안에 진짜 맛있는 음료수가 있대 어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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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톡톡 쏘면서도 달고 맛있다 잘했어 감자빵 <laughs> 어, 저한테 코코몽을 이길 좋은 방법이 있어요 어, 어 그래 그게 뭔데 <laughs> 그러니까 말이죠 음. <laughs> 좋아 감자빵 네가 직접 가서 하도록 해. <laughs> 다 <놀라> 누구야? 아, <놀라> 아, <놀라> 응, 아, 아, 아. 아. 잘못 들었나? 음료수를 이렇게 많이 마셨는데 왜 목이 아, 마르지? 나도. 나도 음. 그리고 먹을수록 계속 더 먹고 싶어. 음. 어, 로 악미색이 어? 어? 변했어. 어머 어, 리 아파. 어, 왜? 얘들아 제수 주스 만들어 먹자. 어. 어. 왜? 왜 그래? 어. 저기서 나오는 음료수를 먹었는데. 저거 코코넛 어? 네가 만들었어? 아니 나도 처음 봐. 어? 그럼 혹시?

놀라면 재미없지. 그냥 줄게. 그건 또 언제 꿈쩍한 거야? 자 받아. 어, 어. <laughs> 세금킹, 내 친구들이 마신 음료수도 네가 만든 거지. 그럼 그런 탄산 음료 나만 만들 수 있지. 뭐 몸에 나쁜 거라서 문제긴 하지만. 탄산음료? <laughs> 그 뭐? 그래, 탄산음료. 이번엔 그거보다 훨씬 더센 맛을 보여줄 마 이기. <laughs> 으이! 으이! 안 되겠어. 러브콩 질켜!

러버캅, 네 친구들을 향해 초강력 냉기 발사! 안돼, 러버캅! 우리네 친구야! 응, 왜 멈추는 거야? 얼른 공격하라고! 러버캅! 얼른 공격해, 공격하라고! 천강철 로버씨 곰팡음료수, 공격! 괴롭히지 마! <laughs> 로봇콩을 괴롭히지 말라고? 내가 네 말을 들을 거 같니? <봇콩> <봇콩> 좋아서 <좋았어>, 성공! <laughs> 잘하는데? 어쩌지? 코코몽은 날 구해줬는데. <laughs> 싱싱마을은 이제 내 거다! 아이고야, 아이고! 으아, 내 초정기! 이게 무슨 짓이야? 어, 지금 뭐서 응? 그만! 응. <laughs> 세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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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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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처럼 음료수를 흔들면 뿜어져 나올 거야. 없기마 목이 물을 마실땐야을 마실 도야도도도도 나도. 나 d a d 마를 땐 d a 음료보다 몸에 좋은 물을 마셔야 하는구나 친구들 d 알겠지? Dada, 아 a d a d 이 좋아한다. 어, 아름이 좋아한다 아 a d 좋아한다 날 좋아한다 아 a d 좋아한다 a 어, 음.